오늘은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액티언 하이브리드 색상과 옵션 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장 색상에는 Grand White, Iron Metal, Latte Greige, Forest Green, Space Black, Dandy Blue가 있습니다. 내장 색상의 경우 기본 블랙 인테리어, 카멜 베이지 투톤 인테리어, 블랙 스웨이드 퀼팅 인테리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옵션 구성입니다. 20인치 미쉐린 흡음형 타이어, 3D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Deep Control 패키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색상과 옵션 조합으로 구성해봤습니다. Grand White와 카멜 베이지 투톤 조합, Space Black과 카멜 베이지 조합, Space Black과 기본 블랙 인테리어 조합, 후측방 충돌 보조, 차선 변경 경고, 안전 하차 경고 등 다양한 ADAS 기능을 통합한 안전을 위한 Deep Control 패키지, 차량 주변을 360도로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3D around view, 주행 정숙성을 높여주는 미쉐린 흡음형 타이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